잉오다. 봐줬다. 내가 살인마인 척하기. 아, 쟤는 안 속을 것 같은데, 쟤는. 애들이 꼼꼼하게 파밍을 안 한 건가? 힌트권이 남아있어서 개꿀이어서. 어, 뭐야? 뭐야, 이거 죽은 건가? 낙인가? 죽은 거네? 와, 뭐야? 뭐지? 발소리가 들려. 뭐야? 뭐야? 너 왜 여기 있냐? 따라오지 마.
야,
따라오지 마.
네가 살인마가 아니라는 걸 깨달아 버렸다.
내가 힌트권을 하나 썼거든?
우리 연합을 하지. 우리 연합을 하지.
내가 힌트권을 하나 썼거든?
오케이. 어,
아, 2분 전에 썼단 말이야.
아.
근데, 내가 신님한테 물어봤어. 살인자는 지금 어디, 살인마는 지금 어딨냐고, 잭이 어딨냐고 물어봤어.
신이시여. 어, 어.
근데, 잭은 누군가랑 같이 있었대. 2분 전에.
그건 맞지. 누가 죽었으니까.
아니, 방금 죽었잖아. 근데 2분 전에 계속 같이 있었다는 거는 계속 붙어 다녔던 애들이 있었던 거야. 계속 붙어 다녔을 거야, 내 생각에는.
우리,
죽이려고.
우린 아니잖아.
어. 일단 너는 내가 <laughs> 처음부터 뽑을 때부터 내가 네가 아닌 걸 알고 있었잖아, 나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네가 아닌 걸 알았잖아.
그래, 나는 무죄라고.
그게 중요하지.
너 힌트 있냐?
아니, 난 힌트도 없어.
가진 게 뭐냐?
템. 아, 황금사과 있다.
어, 황금사과도 있어? 와.
어.
먹다 죽을걸, 너?
엔더, <laughs> 아, 그래?
어,
뭔가 눈치 보이면은 먹고 튀어야겠다.
어, 잭이다! 먹어야지! 딱 하고 이제 세 방 건다고.
두 방째 먹으면 되지 않을까? 집 안에 있으면 안 죽잖아. 근데 이거, 잭이 그, 사람 위치를 어떻게 찾아? 숨어 있으면 어떡해?
숨어있으면 숨은 사람이 잘 숨은 거지. 이제 슬슬 보급 떨어지지 않나?
준다.
난 이 보급을 꼭 먹어야 돼.
아, 죽은 애가 누굴까? 아,
내 생각에는 뚜띠야.
죽은 애가, 죽은 애가?
어,
아, 지금 죽은 애한테 전화를 걸면 못 받냐?
어, 못 받아.
그럼 걸어서 확인을 해봐도 돼?
너무 평범 아니냐? 걸어도 되긴 하는데
아, 그러니까? 너 후배 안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걸 몰라야 재밌지. 아, 내가 털었던 데 같은데. 아, 다시 내려갈래.
아니, 난 지금 어디가 안 털리고 어디가 털린지 모르겠다고, 지금.
야, 나 문답 파밍 당했잖아.
아니, 난 지금 내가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아, 진짜 문답 파밍 당해가지고 지금 미쳐버릴 뻔했어. 어? 스컬이다.
거리?
야, 얘 뭔가 뜨는데? 얘 무슨 포션 뜨는데 뭐지?
야, 이거 신 아니야? 저기요.
어, 분수대? 분수대가 어디지?
나 지금 내 앞에 신 있는데?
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신님 가져다 드리면 되나? 그냥 아무거나 캐서?
야, 야, 분수대가 어디야? 보급 미션이라는데? 뭐 미션 해야 되는 거야?
갑니다, 갑니다.
어디지?
갑니다. 아, 아다리 보소.
아, 뭐야, 이거 완전 이것도 운빨 게임이었어?
이거 뭐야?
아, 분수대가 어디야?
야, 야, 그래도 넌 팁이니까 말해줄게.
어,
행운의 동전을 받아버렸어.
동전?
아니, 나 그냥 파밍하려고 돌아다니다가 분수대 왔는데 여기 신인데. 지렸다.
분수대가 얘인가? 공원인가, 공원?
어. 와, 정확한 타이밍 받았다. 역시 135점짜리. 역시 135.
야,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나 왔어. 분수대 왔어.
야, 끝났어, 임마. 내가 받았다.
야, 야, 뚜띠가 죽었다.
야, 왜?
내가 지금 스컬이랑 무르무르 봤어. 어, 뭐야.
이런 세상에. 둘 중에 하나야?
어, 둘 중 하나야. 누구 죽었는데 뭐야? 아침인데?
아침에도 사람 죽어? 야, 무서운데?
아침인데 사람, 아, 낙이래, 낙.
아, 나.
야, 뭐야.
야, 이거, 야,
동전 보자, 뭐야, 그거. 뭐 쓰면 뭐 어떻게 되냐, 그거?
도망칠 수 있는 행운 5초간 투명, 쿨 50초.
5초간 투명, 오케이.
아, 내 생각에는 무르브가 맞아.
<laughs> 뚜띠게임 나갔는데? 아, 진짜?
어, 무르브가 맞아.
근데 스커리가 아까 나한테 처음 전화 와가지고, 야, 살인마 누굴 것 같냐 이랬단 말이야.
나한테도 그랬는데, 아까 와가지고.
하하, 이거 참. 야, 스마트 무빙 깔아.
아,
어? 야, 스마트 무빙 깔아야 이런 거 넘어다닐 수 있는데, 이런 거.
야, 없어도 되지. 스코리아 왔다.
저기요. 보급 맛있게 드셨어요?
야, 니가 살인마지? 다 알아. 니가 살인마잖아. 다 안다니까.
야, 살인마.
어, 뭐야, 이모 죽은 거 아니었어?
야, 숨기지 마.
야, 연기하지 마.
야, 이모 죽은 거 아니었어?
야, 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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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다.
야, 야, 연기하지 마.
야, 너 필요 없어, 나가.
연기하지 마.
나가, 나가, 나가.
아니, 뭘 연기야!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연기하지 마. 야, 쟤 보면 이제 도망 다녀야겠다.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우리 끝이야. 나가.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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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야, 그거 어디냐, 그러면은? 야, 분수대가 어디야?
분수 이미 없어, 보급품.
어? 야,
아니, 야, 분수대랑 외부이 어딘지 몰라. 나 치만결이랑 같이 뛰다가 사라졌잖아.
그 공원, 공원. 공원, 공원.
공원이 어디야?
그 구석, 구석, 구석.
수고해라. 넌 안 될 놈이었어. 저리 꺼져.
야, 잉어가 먹었어.
내가 나가드립니다.
잉어가 먹었어.
아, 뭐 나왔어? 나 뭐 나온지만 들어보자. 뭐 나왔어?
아, 아니야. 살인마에게 말해줄 그런 건덕지도 없어.
뭘 살인마야, 내가. 내가 왜 살인마인데? 야, 이유나 들어보자.
너는 관상부터가 살인마였어.
야, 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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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공주님 왔다, 공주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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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겠다.
야, 내 템 먹은 사람.
야,
야, 야, 박스커리 살인마야.
내 템 먹은 사람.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유미림이야. 아까 이거, 뚜띠가 죽은 거면 아까 유미림 뚜띠랑 통화하고 있을 때 갑자기 한 명 죽었단 말이야.
네?
야, 니들 알리바이를 들어보겠어.
야, 나 너랑 통화하고 있었잖아.
니들 10분 전에 뭐 하고 있었어?
야, 우린 둘 다 아니거든?
야, 니들 10분 전에 뭐 하고 있었어, 니들.
니네가 정확히 말 안 하면 끝난다.
야, 박스컬 너 웃긴다. 너 나랑 통화하고 있었잖아.
야!
뚜띠 죽을 때.
그래, 너 통화하고 있을 때, 너 밖에 나갔었잖아. 그러고 너가 뚜띠 만났다며.
나 파밍하고 있었다고.
뚜띠 만났다며.
뚜띠가 나한테 눈덩이 던져갖고 파밍하고 있었다고.
<laughs>
야, 니들 10분 전에 뭐 하고 있었어? 딱 말해.
통화하고 있었는데?
딱 말해.
통화, 아니, 그니까, 통화하면서 뭐 하고 있었어?
야, 진실만을 말해라. 진실 말 안 하려면.
통화하면서?
어.
나 쟤한테 수박이랑 엔더진주랑 교환하자고 트레이드 걸고 있었어.
아니, 그 쓰레기를 자꾸 트레이드 하길래 내가 도망쳤어.
<laughs>
근데 제가 진짜 살인마라서 쫓아갈까봐 내가 뛰어가다 유나를 만났다? 근데 유나가 나한테 눈 던지기 계속 던지는 거야.
어.
다가가지도 못하게.
그러고 유미림이, 그러고
그래서 네가 죽였구나.
아니, 건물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뚜띠가 죽었어.
야, 무르무네.
아예 그냥 자기한테 쫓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갔다고, 지나갔다고.
무르무네. 야, 공주님이 살인하네.
나 파밍했다고! 나 파밍했다고!
아.
야, 밤이야, 야.
나 파밍했다고!
야, 무릎을 피해야 돼. 공주님 피해야 돼.
아니, 나 파밍했다고!
야, 나가. 너 필요 없어.
야, 다 나가!
나 진짜 파밍했다고!
다 나가, 여기서 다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나가!
나 너네랑 안 놀아.
다 나가! 잉어도 나가!
아니지, 아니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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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지. 우리는 알리바이가 확실하니까 나갈 필요가 없어.
아니, 둘이 그래도 같이 있으면은 이게 살인마한테 힌트가 될 수 있잖아, 잭한테. 나가!
그거 인정.
나가, 나가! 어, 나가야 돼? 아씨. 아, 부르무 같은데. 아무리 봐도 공주님이 살인마인데. 평소에 뚜띠랑 같이 돌아다닌단 말이지. 근데 저렇게 말해. 내 앞에 누구 있었는데 누구야, 저거. 누구야? 잘못 봤나? 잘못 봤나? 내 앞에 누구 있었다고 그래가는데 뭐지? 잘못 봤나? 무서우니까 일단 여기 있어야지. 아, 나무삽으로 몇 대를 때려야 죽지, 살인마. 아, 살인마 레이드 한 번 해? <laughs> 정말은 게임의 질을 떨어뜨려. 아, 오케이. 존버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오케이. 존버인 듯, 존버 같은 해야지. 알았어. 일단 다음 보급을 노려가지고 내가 잭이 되는 거야. 아, 잭을 내가 죽이는 거야. <laughs> 공주님 뭐라 하시네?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아, 저 행운의 동전 코인이었던가. 저거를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저거를. 힌트가 지금 몇 개가 발견됐지? 내가 쓴 게 하나인가? 반쪽짜리가 있었으니까.
야!
어?
너 살인마니? 나 살인마 좀 빌려주면 안 되냐? 나 잉어만 죽이자. 억울한 척이 된다. 나 좀 빌려줘라, 제발.
뭐야, 내 앞에서 공주님 있었어. 와, 나 죽을 뻔했다.
너야? 너잖아. 살인마 좀 빌려줘.
나 아니야. 야, 연기하지 마. 연기하지 마.
너잖아. 아니, 나 아니라고.
연기하지 마. 뭐야, 여기는?
나 울 거야. 나 울면 믿어줄 거니, 얘들아?
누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해놨지, 집을?
아, 나 아니라고.
너잖아.
나 아니라고.
연기하지 마.
나 아니라고.
너잖아.
아니, 내가 안 죽였다고요.
네가 뚜띠 죽였잖아. 어, 죽였잖아.
내가 어떻게 죽였는데? 말해봐.
칼로 뒤에서
아니라고요.
슈슈슈.
아, 나 아니라고. 아, 진짜 뚜띠를 만난 쟤밖에 없네, 진짜, 진심.
자, 뒤에서 한 방.
아, 근데 살인마 또 안 죽이겠지. 내가 왜냐면 지금 내가 집안에 있으니까,
너가 살인마거든.
내가 집안에 있으니까, 내가 집에 있는 거 보고, 너가 봤으니까, 너가 살인마니까 안 죽이겠지? 이제 내가 집에만 있으니까,
너가 집안에 있으니까, 살인마가 집안에 있으니까 사람이 안 죽겠지.
너가 내가 집안에 있는 걸 봤으니까, 난 집안에만 있는 새끼였으니까, 죽이지 못하니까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안 죽이겠지. 아,
야, 너가 집안에 있으니까 일단은 살인은 아니라다.
나 울 거야.
왜냐면은 살인마가 지금 잭이 집안에 있기 때문이지. 잭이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잭이 집안에만 있어.
너잖아. 아, 넌데 왜 자꾸 나한테 뒤집어 씌우냐고.
나 아니거든?
너잖아.
너 아주 그냥 몰아가기만 하는구나. 사람을 못 죽이니까.
너잖아.
사람을 못 죽이니까 몰아가기만 하는구나.
아, 너희들이 통할 때 누군가 물을 흐트려놔가지고 아주 그냥 내가 늦게 왔다고 아주 내가 돼버렸구나. 그래.
난 너인 줄 알고 있었어. 나 일단 아침이 되면 보급이 나와. 난 이걸 꼭 먹어서 널 죽여버리겠어.
아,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내가 잭이 되겠어.
아, 죽이세요, 죽이세요.
내가 잭이 되겠어.
아, 억울해 뒤지겠네, 진짜.
뒤져! 그냥 뒤져! 여기 공주님.
아, 왜요? 아, 저 지금 파밍하고 있으니까 건들지 마세요.
아, 한 명이 죽어야 끝이 난다는데. 공주님 움직이세요, 빨리.
아, 내가 죽어야 끝나?
빨리 죽이셔야죠. 빨리 죽이셔야죠.
내가 죽어야 끝나냐고.
죽여야 해.
아니, 내가 아니, 나 집에 안 나가. 나 진짜 집에 안 나가. 나 진짜 살인마 아니라고! 나 진짜 살인마 아니라.
죽이세요, 빨리. 애들 좀. 그래야 밤이 아침으로 바뀌죠. 어, 뭐야?
어? 어? 야, 진짜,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야, 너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서? 아니, 낙일 거야, 낙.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낙. 낙 맞아? 이거는 낙일 것 같아.
야! 바로 앞에서 살해한 척 목격했다.
야, 이거 수학을
야! 바로 앞에서 살해 현장 목격했다고.
뭐야, 왜 아쉬움 안 돼? 죽은 거야?
바로 지금 살해 현장 나 목격했다고.
진짜 죽은 거야?
야, 그럼 무르무네.
나 진짜 아니야!
공주님이네.
나 진짜 아니야!
와, 진짜 난 끝까지 스컬이 의심하고 욕했는데. 와.
아니, 나 진짜 아니라고요! 나 진짜 아니야, 얘들아.
야, 너 연기 잘한다. 너 연기 잘한다.
아, 억울해 죽겠네, 진짜. 야, 진짜 한 명만 아니면 말해봐. 나 진짜 아니야, 얘들아. 나 진짜 아니야.
연기하지 마!
나 진짜 아니야.
이미 너인 게 다 탄로났어. 얘 목격자로 지금 왔잖아.
아니, 도대체 어디가? 아니, 제가 죽이고 제가, 어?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왜 나한테만 그래?
야, 난 쟤 처음 무기를 봤어. 뽑고 나서 나올 때 그 무기를 봤어, 나는.
아, 야, 잠깐, 나는 헷갈려. 나 헷갈려. 아, 이거,
아, 나 못 봤다. 쟤 진짜 그거야? 나무야? 나 못 봤다 했잖아. 쟤 진짜 나무야? 봤니? 결아?
아, 잠깐만, 뭐지? 쟤냐?
헷갈려. 잠깐만.
야, 네가 일부러 그 나무 삽을 들고 나왔을 때부터 알아봤어. 너야, 김효중. 잉호.
야, 누구냐고, 진짜. <laughs> 나 진짜 아니라고.
잠깐, 지금 죽은 거는 스커리가 왔잖아, 그지?
그런 거, 제가 봤대잖아.
나랑 통화하다가, 어, 어 하고 죽었다니까? 나는 그걸 봤어. 그냥 바로 앞에서.
너가 본 거야? 아니면 통화를 하다가 한 거야? 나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유미리 맞아, 맞아. 쟤야.
나 아니야.
야, 무르무!
나 진짜,
나 한 20m 밖에서 봤어.
아니, 나 진짜 아니야.
너 연기 정말 잘하는구나.
아니,
야, 너 생각보다 연기 잘한다.
아니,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아니라고.
야, 영원한 법, 야, 잠깐만!
시민 두 명과,
아니, 나, 아.
야, 원래 보급 떨어져야 되냐? 우리 잭을 잡을 수 있는 보급을 줘야 될 텐데.
야, 못 잡잖아. 이거 어떻게 잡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야, 이거야, 너 진짜 확실히 나무야?
아, 오케이.
결아, 너도 확실히 나무야? 아니, 나 나무 아니냐고 말해줄래?
야, 공주 나가! 나가!
나 진짜 아니고.
<laughs> 나가!
야, 아니, 억울해 죽겠네.
너 나가!
나 진짜 살인마 의심 안 받으려고 나 집에만 있었어, 진짜로.
아,
야, 나 진짜, 진짜 무서우니까 하지 마봐.
아니, 나 진짜 집에만 있었다고.
신이시여!
야,
도와주세요. 신이시여.
야, 누구야 대체.
신이시여. 제가 믿을 건 신뿐입니다. 도와주세요, 제발. 여기 다 쓰레기들이야.
신이시여, 도와주세요.
아니, 나
신이시여,
살려줘!
아니라고.
도와주세요. 저는 살고 싶습니다.
아,
아,
나 좀
신이시여,
뭐야,
죽여줄래?
저에게 저 악마를 죽일
무르무가, 만약,
야, 둘 중에 한 명 나 좀
무기를
<laughs>
죽여줄래?
주시옵소서.
만약
제발.
신이시여.
무르무가 일반 시민이면 진짜 연기 잘한 거다.
아, 신이시여, 제발 무기를
나
아니, 나 진짜
주시옵소서.
헷갈려.
시민이라고. 나 시민이라고, 얘들아.
<laughs> 나 쟤 진짜 헷갈려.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나 좀 내
아, 나 진짜 헷갈려.
<laughs> 나 진짜 헷갈려.
말 좀 들어봐.
나 쟤 진짜 헷갈려.
나 시민이라.
신이시여, 도와주시옵소서. 저에게 큰 무기를 주시옵소서.
뭐야?
1460,
보고 있지야? 어디야? 어디야?
175, 670,
얘들아, 얘들아, 조용해지지 말고 얘기 좀 해봐. 얘들아.
676. 여기다.
어디야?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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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 보급 찾아온 거라고. 야, 야, 명우 저기 있다. 아싸, 나 보급 먹을 거야. 너, 꺼져.
뭔데? 야, 제가 먹으면 안 돼. 우리 다 죽어.
아니, 나 아니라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아니, 나 아니라고.
네가 아니면 누군데.
아, 제가 가져갔어. 야, 우리 큰일 났어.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야! 야!
아니, 내가 어떻게 하냐고.
저 남는 거 없나요?
야, 아니, 근데 이거 맵 파도 돼?
끄트머리라도 좀. 끄트머리라도 좀.
야, 제가 가져갔어.
아니, 이거 맵,
아, 나 저거 먹으려고 나 엔더진주 썼는데. 아!
아니, 얘들아. 이거 아이템 구해오는 건데 이거 맵 파도 돼?
내가 왜 니한테 그 답을 해줘야 되지? 넌 이 살인마잖아.
뭘?
이 흉악범아.
아니라고. 맵 파도 된대. 뒤졌다. 나 살인마 찾는다. 뒤졌다, 진짜.
너 어디가?